저기 저기 저기요? 저기 제 친구인데. 어디야? 저기 강남? 왜, 왜 친구가 아니, 몇, 몇 살이에요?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붙는다, 해야 돼. 바로, 바로, 바로.
아,
바짝, 바짝. 오케이, 좋아, 좋아.
아니, 그리고 걔는
해야 돼, 거기서.
네. 아예 우리나라에서 성남시에서
올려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없어, 없어. 어, 어, 됩니다. 오케이. 예, 어,
바짝 올려, 바짝 올려.
돌아.
이게 이게 K 세븐인가 식스에서 그 그래서 아예 안 돼. 저 나오지 말고
뒤에, 뒤에, 뒤에.
아, 나이스. 아, 뭐야, 우리 그
바로.
해보자, 해보자.
바로 와!
안 만나지. 지는 이제 안 받아줘. 안 받아줘.
반대, 완전 반대.
왼쪽이
다시 자리 잡자, 자리 잡자.
미들 봐, 미들 봐, 미들 봐.
다시, 다시, 다시.
간다.
아직 너무 쳤어.
어, 좋아, 좋아, 좋아. 바로, 바로, 바로. 오케이.
어, 나이스. 좋아, 좋아.
뒤로, 뒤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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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가자, 가자.
그 하나라는 어, 좋아.
나이스.
자, 미들 내려오십시오.
사이드 사이드.
네.
사이드.
가지마, 따라가지 마. 뒤로 가지 마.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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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만 요거만 맞고. 아이고.
달려갔다.
나이스 나이스.
자, 자, 가운데로 들어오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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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 타줘, 우리 골 아니야. 야, 안경 매너도 안경
마무리 마무리.
공 받아줘야 돼. 움직여야 돼.
마무리 마무리.
눌러 눌러. 가자 가자 가자. 굿 아빠 굿 아빠.
어, 나이스.
잡아줘야 돼. 사람 한 명씩 잡아야지. 한 명씩 붙어야지.
받아줘 받아줘.
어? 잘 차고 잘 막은 거죠.
수민이 자꾸 무릎 꿇는데? <laughs> 공 받아야 되는데?
많이 받았어.
두 번인가 받았다는데?
아니야, 더 받았어.
근데 오늘 되게 미끄러워.
엄청 미끄럽다니까요. 여긴 항상 미끄러워요.
이상해. 여기가 왜 이렇게 습기가 많나 봐.
응. 겁나 많다니까.
진짜 배수가 안 돼서 그런가?
응.
아니, 유독 많아.
네, 습기가 안 없어져요, 아예.
오!
와우.
잘 깠다. 누구야?
오우.
난 녹음하고 있어서 말을 못하네. <laughs>
꺼드려요?
아니야, 수민이 찍어줘야지. 수민이 무릎 한 두 번 꿇은 거 찍었지?
네.
<laughs>
컷 편집해서 그 영상 반복 재생하면 이렇게 딱딱딱딱 뭔지 아시죠?
어, 어, 저 키퍼도 미끄러졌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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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이거 안녕하세요.
<laughs> 하나 만들어줘야겠다. 지피티한테 만들어달라고 해야지.
아, 진짜. 키퍼 진짜 코코 딱 들어오면은 아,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레드카드 저쪽에 들어갔어.
아, 그래요?
티에스잖아. 티에스 주전 키퍼라니까.
아, 아쉬워라. 주전 먹으실만 하네. 자세가 달라.
일단 기본적으로 몸은 난리나.
네, 너무 좋아요. 아이고, 저런 거 위험해. 나이스.
수민이 벌려, 벌려.
나가줘야지. 나가줘야 돼, 이런 거.
나이스. 아! 너지, 너지.
What? Hey, what?
야, 이거는 바꿔 튀어야지, 뛰었어야지. 뭐야, 수민 큰 운동장 적응 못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괜찮아. 그 애기보다 왔다는 그 할 말이 있기 때문에.
아니야, 제 남동 나왔을 때 잘 뛰었어.
아이고.
나이스.
좋다. 잘 때렸다.
아!
와.
아, 정말 일 쿼터 거 복수다.
나이스 킥.
일 쿼터 거 복수네.
와, 너무 잘 차셨다. 어우, 아름다운 궤적. 어우, 좋아, 좋아.
왜 수민이한테 박수 쳐?
한 골 넣어야지. 응원해야지.
왜? 운동장 크니까 못하겠어? 작은 데선 잘하더니? <laughs> 아, 좋아.
좋아, 태호 좋아. 아, 좋아.
태호가, 태호가 저기 딱 좋아 진짜. 버틴 다음에 딱 옆에 때려주는 거. 아우!
아, 아깝다.
태호 나이스 패스! 그래, 태호가 그러니까 전형적인 스트라이커야. 딱 받쳐주고 지가 돌던지 옆에 오는 거 딱 주고.
잘해요. 예. 아까도 패스 넣어준 거 기가 막혔는데 내가 못 넣었을 뿐이지.
그러니까 아유 숨이 <laughs> 자꾸 미끄러지려고.
미끄럽긴 해요.
어.
양, 그러니까 양쪽 사이드랑 골대 쪽이 많이 많이 미끄러워요. 가운데는 좀 괜찮은데.
그러니까 아까도 여기서 뛰는데, 그러니까 더 이게 아씨 못 뛰겠는 거야.
어우, 예. 아이고.
여기서 미끄러지는 순간 여기 또 아작 나니까.
너, 예, 너무 미끄럽더라고.
그냥 한 게임 뛰고 딱 나온 게 잘한 것 같아.
어, 위험하다. 어, 나이스.
나이스 공격! 수미 수미! 어, 아이.
어, 업, 업이긴 한데 너무 빨라. 수미수가 너무 빨라.
사이드로!
좋다.
나이스!
좋다. 좋다.
석훈이도 빨라서
아이고. 어우, 우오. 우와우.
용병이 많대. 저쪽 지역에는.
아, 그래요?
어, 유니폼 안 입는 애들 용병이야.
아, 그런 거 치곤 잘하시네요.
아까 그 외국인도 용병이고.
아, 체격 엄청 좋으시던데요?
와, 피지컬 장난 아니야. 아까 한번 부딪혀 봤거든? 어, 아, 이거, 이거, 이거 몸 존나 좋다.
음.
이번 생은 글렀어.
전 다음 생에도 글렀어요.
다음 생은 없다고 생각하는 남자라.
오케이.
<laughs> 어, 나이스 슈니. 좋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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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와, 빨로.
못, 잡, 못 잡아, 저. 어떻게 잡았어?
잡어. 저 수비가, 저건 수비가 못한 거야.
아,
수, 지가 빨랐으면 지가 커트로 해서 아웃시켰어야 되는데.
그러게? 오케이 잡았네, 저걸?
제가 아니, 수비가 막혔었잖아. 건드렸어야 되는데 안 건드렸어.
아, 그런 거야?
어, 근데 따라오니까 얘가 뒤에서 와가지고 지볼로 만든 거지.
아, 아하, 어우, 나이스.
수미! 수미!
어우, 좋았어. 잘 잡았다. 때려! 바로 때려! 아, 오른발로 때려지.
제, 제 준호인가?
아, 아깝다.
제가 준호인가? 수정경찰서 그 빠른 애 걔였을 거야.
아, 그래요? 아, 잘하시네.
어.
아깝다. 오른발로 그냥 때리시지.
쟤 왼발잡일걸?
어, 그러니까 근데 방금은 오른발 잡이가 아니어도, 예.
아, 오른발 타이밍이었어. 예, 이, 이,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아, 잘 차셨어요. 예. 아쉬워, 아쉬워.
지금 수미 슛 한번 때렸는데.
좋아, 좋아.
나이스. 역시.
근데 아마추어 축구에서 투볼란치는 정석이라고 보는 게 맞네요.
양쪽에서.
응?
어, 나이스. 어, 좋아, 뛰어, 수미!
와, 저거는 의도한 터치가 아닌데?
어.
아, 너무 크게 말했다.
녹음됐잖아.
아이, 이런.
<laughs>
멋졌어. 의도하진 않았지만 멋졌다.
아, 첫 게임이라 그래. 지금 아직 이제 몸 풀고 있는 거야.
좋아, 좋아. 오우, 나이스. 야, 탈압박 보소. 아예 못 뛰어요?
안 뛰려고. 그냥 괜히 어설프게 뛰었다가
아, 아, 음, 음,
치료 기간만 더 길어질 것 같아.
음, 오케이, 오케이.
아, 공격 때문에 너무 아니었어.
들어갔어?
어.
들어갔다고?
들어갔어.
어, 옆구물이 아니었어?
어.
아쉬워라.
키퍼 머리 위로 넘어갔어.
음, 아이, 아깝다.
이번에 up 아니었어. 봉경이 아니었어요? 어, 봉경이 밑에 쳐져 있었어.
어우, 수미 터치 멋졌어.
의도한 거지?
저 뻔뻔해진 것 보소, 저.
이제 애 아빠라 뻔뻔해졌어. <laughs> 봐봐, 건방지게 껌 짝짝 씹으면서.
<laughs>
어, 수미가 내 앞번호였네?
건방지게 앞에 서 있어?
나이스! 아이고, 빠졌다, 씨. 어, 나이스!
건드렸어. 나왔어.
기가 막히네.
기본적으로 뛸 준비가 돼.
다이빙이 기가 막혀.
우리는 저거 다이빙 아니고 <laughs> 이러는데, 아, 우리는 무서워서 못 뛰지. 쿵 할까.
저것도 연습을 해야 돼요.
와, 씨, 요번에, 요번 저번 주 그 뭉찬 봤는데, 걔 알아? 걔 이렇게 발 밟혀가지고 딱 쓰러졌는데, 이렇게 쓰러져 쇄골 나와버리더라.
응. 으.
수민, 수민, 수민. 오. 야, 수민이. <laughs> 아, 나이스! 벌려, 벌려, 벌려! 나이스! 아우!
아깝다. 반대편 피었는데.
공격 잘 깠는데.
반대편 피었는데 아깝다.
왼발로 깠어. 코발로였어, 코발로. 아, 그래도 잘 깠는데.
반대편 아깝다.
오른발이었으면 난 반대쪽 갔었을 거야.
아깝다, 아깝다.
공격 아까비! 그냥 판단 빨리 한 게 좋았어. 태호랑 부딪혔을 때 그냥 태호한테 넘기고 넘어간 게.
응.
그래서 서로 하려고 했으면
어, 위험한데? 위험하다. 아이고, 아까워라.
오늘 잔실수가 많네. 어, 수민이, 오, 팔 팔. 어?
찍었어, 찍었어. 아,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괜찮아. 넘어지는 것만 잘라서 편집해줄게.
볼 보자, 볼! 사이드! 지훈이 형 백이야?
네, 센터백.
윙백으로 나갔는데?
그래? 아, 바꿨나 보다.
응.
태봉이 형이랑.
어, 태봉이랑 바꿨나 보다.
어.
좋아.
어, 나이스.
나이스!
왼쪽 쭉! 그렇지.
아, 좋아. 전개 좋아.
쭉 더. 그렇지. 아, 좋아. 속 바로, 바로, 바로 올려.
수비 좋아! 가운데 팔고.
아, 아깝다. 속도 줄이지 말고 바로 올려야 되는데.
아, 아까비, 아까비.
응, 아깝다. 저거 그냥 런닝 크로스로 바로 쭉 올려야 되는데. 아쉽다.
업이다. 지훈이 업이다. 업인데?
어, 아니에요. 뒤에 있었어요.
업 아니었어?